안녕하세요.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여러분은 왜 회복이 잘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 한번 이렇게 말로도 한번 얘기해 보시고, 우리가 회복을 잘 안 된 거에 대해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회복을 하려고 할 때 이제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술을 엄청 마셔요. 그러면 술을 마시면 이제 이거 술을 안 마시려고 이제 끊어보려고 이제 할 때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냐? 이제 외부의 환경이나 자신의 행동을 이제 바꿈으로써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사를 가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이제 군대를 가면 괜찮겠다고 싶어서 이제 군대에 갑니다. 또는 대학에 가거나 결혼을 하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들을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바꿉니다. 예를 들어 뭐 자존감이나 아니면 뭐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은 좀 사람들하고 관계 잘 못하고 굉장히 자기에 대해서 비하하게 생각하지만 내가 군대 가면 좀 빡시게 하니까 뭔가 괜찮을 거다. 대학에 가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니까 괜찮을 거다. 결혼을 하면 내가 좀 더 이기적인데 이타적으로 바뀔 수 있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환경을 이렇게 바꾸는 것으로 하는데 사실 정작 바꿔보면 이제 이게 일리가 있어요. 사실 조금은 일리가 있어요. 근데 다시 이제 거기 환경을 빠져나오면 다시 원점으로 띵 하고 돌아오는 거죠. 그럼 진짜 변했다면 사실 거기서 나와서도 자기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제 다시 그대로 살아가는 거죠. 예를 들어 군대에서는 막 아침 6시에 일어났는데 그래서 내가 이제 부지런한 사람이 됐다고 생각하는데 군대에 제대하고 보니까 이제 완전히 다음날 다시 예전처럼 살아가게 되는 거죠. 내가 이제 좀 공부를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학급에서 좀 공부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공부하는 분위기에서 공부했다고 생각했는데 혼자 있을 때 보니까 공부를 전혀 하지 않게 되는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 이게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가 관계들이나 뭐 사람들에 있어서 이제 내가 행동을 함으로써 그것을 이제 바꿀 수 있다라는 그런 논리를 쓰는 그런 또 이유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방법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런 방식을 써요. 예를 들어 뭐 아내를 향해서 사랑한다고 껴안고 사랑한다고 뭐 3번씩 얘기하세요, 매일. 또는 아침에 6시에 알람을 해놓고 매일 부지런히 살려고 아침형 인간이 되려고 노력하십시오. 또는 너가 정말 그 롤모델을 세우고 그 롤모델처럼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해보십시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처럼 이제 노력을 해보는데 사실 이게 효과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내가 3일 동안 이제 껴안고 막 매일 이렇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막 이렇게 하면 굉장히 사랑하는 마음들이 실제 들어요. 아침에 뭔가 6시에서 하면은 알람을 통해서 이제 몇 번씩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또 남들처럼 이렇게 롤모델을 세우고 하면 내가 뭔가 따라가는 것 같고 뭔가 삶이 바뀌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일부 회복의 원리에서 이런 부분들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근본적인 회복의 방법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분적이어야 되고 이것을 환경이나 행동을 바꿈으로써 그 사람을 바꾸려고 하는 것은 아주 근본적으로 바꾸려고 하는 것은 사실 쉽지가 않다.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그렇게 적용을 하더라도 그것은 쉽지가 않다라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볼까요? 어떤 사람이 암에 걸렸어요. 예, 그래서 위에 굉장히 큰 그 종양이 있는 거죠. 근데 요거를 이제 제거를 빨리 하면은 이제 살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겉에 그 아내를 놔두고 이제 겉에다가 피부를 고치고 피부에 이제 두드러진 거를 약을 바르고 피부를 고치는데 신경을 쓰고 또 좋은 환경 가운데 둔다고 해서 그 종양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외적인 상향을 빼고서요. 무슨 그 한방의학법으로 해가지고 막 이렇게 어떻게 해서 자연에서 치유됐습니다. 이런 거 특정 그런 거 말고요. 암이라는 종양을 이렇게 제거해야 된다라는 일반적인 상식에 근거해서 얘기했을 때 사실 그렇게 환경을 바꿔서, 아니 그 겉에서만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종양을 드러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회복에 있어서 환경이나 행동을 바꾸는 것으로 내 내면, 우리의 자체, 사람 자체가 바꾸려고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 사람이 어떠하다는 것은 어떤 것으로 결정이 되냐면 그 사람의 내면이, 마음이 어떤 사람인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외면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죠? 우리 다시요. 그 사람의 내면이 어떤 모습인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바깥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내면이 예를 들어 그 뭔가 견고하고 이러면 견고하게 가는 거고 불안하면 불안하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제 불안한 사람이 견고하게 만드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다면 일시적으로 견고한 삶을 살 수 있지만 그 불안한 마음을 갖고 있다면 다시 나와서 다시 불안한 마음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우리 회복을 내면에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내면에서부터. 우리의 마음, 우리 속사람, 우리의 이 마음 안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배에 비유를 해볼게요. 배가 아주 거대하게 큰 배가 <laughs> 이제 쫙 가는 거예요. 근데 이 배가 가는데 이 배가 지금 죽음의 그 빙하, 거대한 빙하를 향해서 막 가고 있어요. 그럼 이 빙하를 해서 가는 거를 막기 위해서 온 선원이 이제 나와서 막 힘을 쓰고 막 옆에서 배를 막 이렇게, 이렇게 옆에 다른 배들이 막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치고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것은 굉장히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배가 상하죠. 그러니까 배가 상하거나 전복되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들 뿐만 아니라 성공 확률도 높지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럼 어떻게 이 배를 가장 빨리 바꿀 수 있어요?
배에는 방향 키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손으로도 돌릴 수 있는 방향의 키가 있어요. 요거를 가지고 왼쪽으로 빙하가 있으면 그 왼쪽으로 쭉, 아니 오른쪽으로 이렇게 빙하의 다른 편으로 해가지고 쭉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배가 전체가 움직여서 이제 그 위험들을 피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한 사람이라는 것은 이런 배처럼 우주선처럼 비행기처럼 거대한 그 것을 운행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거 운행을 해나갈 때 잘못된 방향으로 그동안에 살아왔기 때문에 너무나 어려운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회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면과 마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야 되고, 거기서부터 회복을 해나가서 우리의 삶의 전체 방향들, 태도들, 눈빛들, 행동들, 삶의 그 방식들을 바꿔나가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부에서 회복에서 마음과 내면의 이야기를 하지 않고 한두 가지 행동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자존감이 높여졌는데, 너무 낮은 사람인데 긍정적인 생각을 해봐라. 생각이 너무 많아서 너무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는데 그러면 운동을 해봐라. 어떤 사람이 중독의 문제로 인해서 성중독으로 인해서 너무 괴로운데 어쩔 수 없는 사람에게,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이제 뭐 잠을 일찍 좀 자봐라. 이런 외부적인 것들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합니다. 일시 또는 일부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저도 그런 방식을 사용하긴 합니다. 일부 사용하긴 합니다. 하지만 그게 메인의 도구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 사람의 맹장 걸려서 지금 복막염에 걸리게 생겼는데 지금 이 배 겉에다가 빨간 약 바르는 거랑 비슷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내면에서부터 시작하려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인간의 내면은 신비가 아니에요. 인간의 내면은 우리 자신이기 때문에 충분히 설명이 가능하고, 그것은 구조, 또 그것의 역학적인 관계들, 그리고 우리의 바깥으로 드러내는 그 모습들이 충분히 설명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왜 회복이 안 됩니까? 우리는 회복이 안 되는 많은 이유들 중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회복을 내면에서부터 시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외부적인 것들을 바꿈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 자체가 바꾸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이 회복의 여정에 있어서 굉장히 효율을 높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효율을. 그리고 우리는 이 한 사람의 자신이라는 사람을 하나의 화물선 또는 여객기 또는 우주선처럼 어떠한 방향을 우리가 운행해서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에 있어서 우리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의 내면, 우리 그 키를 바꾸는 것에 우리의 집중을 하고 그것에 공을 들이면 우리가 회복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의 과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회복이 왜 잘 되지 않는가? 우리가 회복이 잘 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내면에서부터 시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의 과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얄팍한 행동주의가 있어요. 예, 행동주의. 그래서 막 한두 가지로 그냥 우리가 인생이 달라질 것처럼 이야기하는 행동주의에 현혹되지 않겠다고 이렇게 결단하는 시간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게 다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건 아니에요. 저도 도움을 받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에 마치 중독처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내가 자존감이 낮은데 자존감이 낮은 것에 대한 그것에 대한 그 외부적인 환경들, 뭐 어떤 방식들 이런 거에만 막 집착해가지고 중독처럼 정작 본인의 삶은 회복이 되지 않으면서 이제 외부적인 것들을 계속해서 바꿈으로써 하는 그런 방식들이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우리의 삶에서 이제 오늘 과제는 내면 공부를 좀 마음 공부를 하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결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마음에서부터 공부하겠다. 내가 마음을 공부하겠다. 내가 여기에 진지하겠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마음에 대해서 또 내면에 대해서 공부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내면에 대해서 도대체 어떻게 구조가 되어져 있는지, 이 구조를 어떻게 과정들을 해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차분히 한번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또 하겠다고 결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회복의 여정에서 진심으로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달라진 삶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의 내면에서부터 우리의 회복의 여정을 시작하는 효과적인 방법, 또 지혜로운 방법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위에 보면 중요라고 되어져 있죠. 예, 정말 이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거를 이해해야 이후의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효과적으로 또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회복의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걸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여기만 들면 또 내 말을 무시하는.